여름 휴가 기간이 시작하면서 계곡 또는 바다를 찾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멀리 가지 않으셔도 서울 도심에서 바캉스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생겼습니다.
성북구가 중랑천 야외광장에 물놀이 수영장을 개장했는데요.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선화 기자입니다.
성북구 중랑천 다목적 광장이 워터파크로 탈바꿈했습니다. 가족 단위 이용객들로 야외 수영장은 북적입니다. 첨벙첨벙 물놀이하며 한낮 무더위를 피하는 시민들. 보기만 해도 아찔한 50m 초대형 미끄럼틀에선 아이들의 환호성이 끊이질 않습니다.
워터슬라이드요. 좋아요. 붕 뜰 때요.
뭔가 재밌는 붕 뜨는 뭔가 재밌는 친구랑 같이 왔다는 거요.
어른들도 신나긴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과 물놀이하며 일상에서 쌓인 피로를 씻어냅니다.
여기 너무 재밌어요. 애기부터 어른까지 너무 놀 수가 있는 게 많아가지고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코로나19 장기화로 운영이 중단됐던 성북 문화바캉스. 3년간의 침묵을 깨고 올해 다시 재개했습니다. 초등학생용 슬라이드부터 영유아를 위한 풀장까지 풀장 종류도 다양합니다. 코로나 감염 차단을 위해 수영장 입구에선 체온 측정과 손소독 등 철저한 방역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오랜 동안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제약을 많이 받았죠. 그래서 금년 여름에는 아이들과 가족들 함께 성북에서 추억을 한번 만들어보자 이런 취지에서 문화 바캉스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성북 문화바캉스의 이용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운영기간은 8월 7일까지이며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